자, 오늘부터는 4과 본문을 공부하게 될 거야. 지금 일단은 제목을 보니까 Everything can be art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일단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좀 봐줄 단어가 can이야, can. Can은 원래 뜻이 무엇 무엇 할 수 있다 이런 뜻인데, 그지? 자, 여기서는 어떤 뜻이 추가되냐면은 땡땡 일 수 있다. 자, 이거 뭐 할 수 있다와 일 수 있다가 뭐 비슷해 보이긴 하는데 이 앞에 있는 할 수 있다는 어떤 개인의 능력을 얘기하는 거고, 자, 뒤에 있는 can은 어떤 가능성을 얘기하는 거야. 그지? 그래서 보니까 제목 everything, everything 모든 것은 art 예술이 be 되다 이다 예술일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가능성을 얘기하는 거지. 그지? 뭐 능력이라든가 이런 거랑은 약간 비슷하지만 약간의 그 차이가 있다는 거 하나 체크해 두고. 자, 그래서 이번 4과에서는 이 can이 어떤 개인의 능력인 뭐뭐 할 수 있다의 의미보다는 어떤 가능성을 얘기하는 거지. 뭐뭐일 수도 있다. 뭐뭐일 수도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본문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면 되겠네. 그지? 자, 일단 처음에 Hello everyone. 누군가가 인사를 하고 있다. 누가 인사를 하고 있지? 바로 뒤에 나오네. I'm Arturo가 나오죠. Arturo. Arturo가 누구야? 뒤에 나오니까 Your AI Art Guide. 자, 가이드는 뭐냐면 안내자를 얘기해. 안내자. 안내자를 가이드라고 하지. 그래서 아, 보니까 AI, AI, 인공지능, 그 다음에 art, 미술 또는 예술, 가이드, 안내자가 되는 거지. 자, AI는 여기 점 찍힌 걸 보니까 얘네들은 AI는 어떤 단어의 약자지. 뭐냐면 Artificial Intelligent 해갖고 Artificial은 뭐냐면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이란 뜻이야. Artificial. 그다음에 I는 Intelligence, Intelligence의 약자야. Intelligence는 뭐냐면 능력 또는 지능을 얘기해. 그래서 artificial intelligence 하면은 인공으로 만들어진 지능을 얘기해. 즉, 우리 사람이나 동물처럼 자연스럽게 생겨난 그런 지능이 아니라 사람이 어떤 컴퓨터 코딩을 통해 만들어낸 그러한 사람이 만들어낸 그런 지능을 바로 AI라고 한다. 그래서 인공지능 미술 안내자라고 하면 되겠지. 뭐 챗GPT 같은 거겠네. 자, 주위를 둘러보라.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왔지? 이렇게 뭐 따로 빈칸에 들어가도록 돼 있는 건 다 중요한 단어라고 보면 돼. 자, 저 말문 이렇게 보면은 주위를 둘러보라 했는데 사실은 둘러보라 주위를 이렇게 생각해야 돼. 그러면 둘러보다는 뭐냐면 look around 이렇게 쓰면 되겠다. Around가 주변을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look around you, 너의 주변을 둘러보라, 또는 look around, 둘러보라 너의 주변을. 그지? 이건 R이 하나네. R 왜 두 개 썼지 내가? R 하나야. Look around. 그지? 자, art is everywhere. 여기 where는 장소를 얘기해. 그지? Every는 모든이란 뜻이지. 그래서 아, 모든 장소이다. 즉 예술은 우리가 둘러보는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지. 이게 뭔 뜻일까? 자, everything 될 수 있다. 원래는 이거야. Everything is art. 하면 뭐야? 모든 것은 예술이다가 되는 거지. 그지? 모든 것은 예술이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될 수 있다는 거야. 즉 뭐야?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지. 그럴 때는 앞에 can을 붙이는 거야. 이렇게. Can. 자, 그리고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나왔는데 빨간 펜으로 고쳐놓고 자, 이 can 뒤에 나오는 어떤 동사의 형태, 이 형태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 이 뒤에는 뭐가 나오냐면은 이렇게 보면 돼. 이렇게 해서 동사 원형이라고 쓰면 어떨까? 자, 동사 원형. 이 동사 원형이 무슨 뜻이냐? 동사의 원래 모양을 얘기해. 그지? 예를 들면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에 뭘 붙여? s를 붙이잖아. 그래서 s를 뗀 동사 원래 그 동사의 모양을 동사 원형이라고 그래. 그래서 우리가 원래 이 자리에 is, is가 들어가잖아. 근데 이 is의 동사 원형이 뭘까? be동사잖아. is는 be동사다. 그래서 be라고 쓰면 되는 거야, 이거. 이게 is, are, am 뭐 모든 be동사의 그런 변형들이 결국은 그 원형은 바로 이 be동사, 즉 be, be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는 be다. be동사. 그지? 왜? 앞에 나온 이 can은 바로 뒤에 어떤 동사가 나오든 그 동사의 원형, 즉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게 규칙이기 때문이야. 그지? 요것이 상당히 중요한 문법적 요소 중에 하나다. 사과에서. 자, 검색을 바꿔놓고. 자, follow me. 자, 따라라 나를. 자, 우리 보면은 보통 영어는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고 땡땡땡이 나오잖아. 근데 이 주어를 뺀 어떤 이런 동사로 바로 시작하는 문장들이 있어. 자, 이런 문장을 뭐라고 하냐, 우리가 명령문이라고 그래. 이 명령문이라는 건 뭐냐면 그냥 내가 말하는 사람 앞에 있는 사람한테 말하는 사람이 그냥 뭘 시키는 거야. 여기서 보면은 follow 나오고 그냥 me 됐잖아. 그지? 어떤 사람이, 즉 여기서는 아트로가 되겠지? AI art guide가 앞에 있는 사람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Follow me 하면 뭐야? 따라와 나를 명령하는 거지. 그지? 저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 문장 볼까? 그 다음 문장 상당히 중요한 문법적 요소가 또 나온다. 요거는 파란색으로 고쳐볼까? 볼펜을 파란색으로 바꾸고 볼게. 자, I will. 자, will이 나와. 굉장히 복잡하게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일단 will. 이거는 원래 이런 뜻이야. I will이야, will. 그지? will. 자, 일단 I will 그 다음에 show you some examples가 나왔어. 일단 여기서 will을 하나 설명해 줄게. 살짝 밑에 빈 공간에서 여기다가 will은 무슨 뜻이냐?
뭐뭐 일 것이다. 그지? 약간의 미래, 약간의 미래, 그리고 어떤 의지가 포함되어 있는 그런 뜻이야. 뭐뭐일 것이다. 그지? 자, 그래서 I will show 하면 뭐냐면 나는 show는 무슨 뜻이냐? 보여주다라는 뜻이야. 자, 나는 보여줄 것이야. 누구한테? 너에게. 자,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무엇을 이라는 게 궁금하지? 그래서 you, 너에게 뒤에는 그 무엇을이 나와. 그 무엇을이 뭐냐? Some example. 너에게 무엇을, 무엇을. 그 무엇이 뭐야? 여기서는 몇 개의 예시가 되겠지. 샘플이 예시라는 뜻이니까. 자, 이 문장의 형태를 우리가 잘 봐야 돼. 뭐가 나오냐면은 빨간색으로 고쳐놓고. 자, I가 주어야. show가 동사야. 그 you가 뭐냐 하면 목적어라고 그래. 목적어. 1번 목적어에서 O1이라고 쓰는 거야. 그리고 some example 이 두 번째 목적어라 해서 O2라고 써놔, 이렇게. 그래서 뜻은 뭐냐 하면 이 주어가 동작을 했어. 어떤 동작을 해? 얘한테. 어떤 동작을 했어. 그지? 그 동작의 추가, 그 동작에 대한 또 다른 동작이 누구냐면 또 다른 대상이 바로 이 목적어, 두 번째 목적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지. I will, 나는 show, 보여준다. 누구한테 보여줘? 너에게. 뭘? 무엇을? 몇 개의 예시를 보여주겠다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건 똑같아. 그냥 듣기만 해볼까? I will teach. 나는 가르칠 것이다. 그지? 누구한테? 너한테. You. 무엇을? 영어를. English. 이렇게 되는 것이. I will teach you English. You가 1번 목적어, 그 다음에 English가 2번 목적어. 이렇게 되는 거야. 됐습니까? 이런 것도 있어. Give, give라는 동사가 있어. 주다. 그지? 이렇게 볼까? I will give. 나는 줄 것이야. 누구한테? 너에게. 그지? 무엇을? You. 무엇을? An apple. 사과를. 그지? 그래서 또 하나의 특징을 보니까 1번 목적어에는 뭐가 들어가냐? 사람이 들어가네?
그지? 2번 목적에 뭐가 들어갔어? 물건이 들어갔네. 이렇게 물건. 이 몇 가지 규칙을 이 문장 하나에서 발견할 수가 있었다. 첫 번째 규칙이 뭐였어? I will. 이 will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야? 뭐뭐일 것이다. 약간의 미래라든가 어떤 의지가 포함되어 있는 뜻이고, 그 다음에 show라는 동사가 나오고 뒤에 사람이 나오고 그 뒤에 물건이 나오면 그 사람에게 그 물건을 보여주는 동작을 하고 있다는 거지. 주어가. 자, I will show you some examples. 짧은 문장이지만 굉장히 복잡하고 여러 가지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 자, 다음 문장 가볼게. 자, can I, 아, 미안. Can a shadow be an art? 자, 이거 원래 문장은 이런 뜻이었어. A shadow can be an artwork. 자, 이 artwork는 일단 이런 뜻이야. 예술작품. 예술 작품. 이런 뜻이야. 그럼 무슨 뜻이야 이게? A shadow. 그림자는 원래 a shadow is an artwork지? 원래 이런 뜻이었어. 그림자는 예술작품이다. 근데 여기서 can이 들어가는 바람에 예술 작품인 게 아니라 예술 작품일 가능성이 있다는 이런 뜻으로 변했지. 그지? 그래서 a shadow can be an artwork 하면은 그림자는 가능성이 있다. 즉, 될 수 있다. 일 수도 있다. 자, 뭐일 수 있다? An artwork. 예술 작품일 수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지. 자, 그런데 여기서 이거를 의문문으로 고치는 그런 내용이 또 나오네. 빨간색으로. 자, 이거 바꾸면 돼. 이렇게 주어랑 can만 바꾸면 돼. 이렇게. 그래서 여기 문장에 나온 본문 문장처럼 can이 맨 앞에 나오고 주어인 shadow가 나오고 나머지 그대로 쓰면 돼. 물음표 붙이고. 그래서 can a shadow be an artwork 이렇게 하면 질문하는 거지. 누가 누구한테? 아르투로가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그림자가 예술 작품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자, 흐름상 있겠지. 있으니까 아까 앞에 나왔잖아. Everything can be art라고 그지? 모든 것은 예술이 될 수 있다고 얘기하니까.
자, 그 다음 문장 계속 가볼게. 자, look at this. 자, 이것을 보세요. 보세요, 이것을. 아까 얘기했지? 앞에 주어가 없고 바로 동사로 시작하면 이것은 뭐다? 명령문이다. 즉, 뭔 말하고 시키는 거야? 우리는 그 말을 따라야 돼. 그래서 look at this. 자, 봐라 이걸. 그치? 자, 여기서 중요한 또 단어가 나왔네. Look 다음에는 무조건 세트로 at이 나온다는 거야. 그지? 요거 중요하다. 나올 수 있지? 자, 그 다음 문장. 자, the shadow of this cup. 이 주어야. 굉장히 길지? 주어가 굉장히 길다. 그지? 자, of는 무슨 뜻? 무엇 무엇의란 뜻이지? 얘의 이거야. 그건 뭐야? This cup 뭐야? 이 컵의. 자, the shadow. 그림자는, shadow는 그림자지. 그림자는 자, 만든다. 만들다는 뭐지? Make지? Make를 하고 싶은데 뭔가 아쉬워. 앞에 보니까 the shadow. 자, 이 the shadow는 뭐야? You and I가 아니잖아. 그럼 3인칭이고 뒤에 s가 없네? 이건 단수네? 그지? 그럼 뭐야 다? Make에다가 s를 붙여야겠지. 빨간색으로 s를 탁 쳐놓고, 그지? Makes an elephant가 된 거고, 자, it's your turn. 이거는 그냥 통째로 외워버리자. 네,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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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형광펜으로 칠해버릴게. It's your turn 해놓고, 자, 무슨 뜻이야? 네 차례야. 그지? 내 차례야. 이란 뜻이야. 내 차례야. 자, 너가 할 차례야. It's your turn. It's your turn. 통째로 외워버려야 돼, 그냥. 너 차례야. It's your turn. It's your turn. 그지? 자, 골라라. A shadow. 자, 고른다는 건 뭔 뜻이지? 또 명령문 나왔네? 자, 명령문은 동사로 시작하는데 그냥 동사가 아니라 동사 원형. 그지? s도 붙이지 말고 과거형도 아니고 그냥 원래 그 동사의 모양 그대로야. 자, 고르다 라는 동사 뭐가 있지? Choose가 있지. Choose. Choose라는 동사가 있다. Choose a shadow. 자, 골라라 뭐를? 그림자를. 그지? 툭 잘라놓고 그리고 또 나왔네. Draw.
자, draw 또 동사 원형 나왔지. 동사가 나왔지. 명령문이야. 그지? 그냥 그려라. 그려라. 이런 뜻이야. 그려라. 뭘 그려라? Interesting things. 뒤에 툭 잘라놓고 around 물결 쳐놓고 무엇 무엇 주변의 이란 뜻이야. 주변 이란 뜻이야. 그러면 interesting things는 뭐야? interesting 무슨 뜻이지? 흥미로운 things 것들. 그려라. 흥미로운 것들을. 자, 뭐야? Around the shadow. 그 그림자 주변에 흥미로운 것들을 그리라는 거야. 자, your shadow can be art. 너의 그림자는 될 수 있다. 그지? 일 수 있다. 예술이 될 수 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인가? 그지? 그걸 보면 내가 아까 사진을 내가 찍어놓은 게 있는데 이걸 얘기하는 거야, 이거야. 여기 보니까 왼쪽 그 로봇 밑에 보니까 이게 컵이 있어. 이게 컵인데 갈색 컵. 그 바로 밑에 보니까 이렇게 컵 손잡이부터 몸통까지 그림자가 이렇게 있잖아. 근데 그 그림자를 보니까 약간 좀 앞 왼쪽 위에는 좀 코끼리 코 부분 같고 거기다 이제 흥미로운 interesting things니까 뭐 코 부분에서 물 나오는 거하고 다리랑 꼬리를 그러니까 영락없는 코끼리가 됐네. 하지만 나는 다른 걸 그리고 싶어 라고 생각하면 다른 걸 그리면 되는 거지, 그지? 자, 그걸 얘기하는 거야. 그림으로 봐야지 좀 이해가 갈 것 같아서. 자, 이번엔 다음 문장을 또 한번 계속해서 한번 가보자고. 자, 박스 테이프. 박스 테이프. 박스 테이프 뭔지 알지? 그 두껍고 긴 테이프, 두껍고 그 투명한 것도 있고 청색도 있고 노란 것도 있고, 그지? 그걸 박스 테이프라고 그래. 그 박스 접어서 터지지 말라고 붙이는 거 있잖아. 그래, 그 박스 테이프는 자, 또 줄 쳐볼까? Can be an art. 자, 박스 테이프는 예술 작품이 될 수 있다. 될 수 있다. 예술 작품이 인데 뒤에 too가 나왔어. 이 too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지. 또한 이런 뜻이야. 언제 쓰이는 거야 이거는? 추가할 때. 추가할 때 쓰이는 그런 단어야. 봐봐. 앞에서는 어떤 shadow can be art가 들어갔잖아. Shadow can be art. 그지? 첫 번째 주제로 shadow가 나왔어. 자, 두 번째가 나온 거야. 이 박스 테이프는 두 번째가 나와. 두 번째 어떤 예술이 될 수 있는, 예술 작품이 될 수 있는 그런 소재가 나온 거지. 그래서 뒤에 too를 붙인 거야. 또한. 그지? 이런 말 있잖아. 나도 그러고 싶어. Me too. 나 또한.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박스 tape은 shadow 다음으로 두 번째로 나온 소재로 이것 또한 이제 an artwork. 예술 작품이 될 수 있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지. 자, 계속 볼게. 자, artists. 자, 예술가들은 자, 놓는다, 놓다. 무슨 단어가 있지? Put 이란 단어가 있지. Put, put, 그지? 자, artists put a piece of. 상당히 중요한 표현이 또 등장했다. A piece of. 그지? 그냥 한 개야, 한 개. 한 개라는 뜻이 한 개. 그지? A piece of tape. 자, 테이프 한 개를 자, 뭐 위에 on, on이지 on, under 밑에 이런 거, in 안에 뭐 써볼까 같이 여기다. 자, in은 안에, under는 밑에 한번 써놓고 지나갑시다. 자, 그래서 glass, 유리잔 위에 테이프를 올려놓는다. 그리고 add another piece. 자, and 앞에 잘라놓고 add 더하다. 그지? 자, 유리 위에 유리잔이란다. 미안. 유리 위에 테이프 하나 올려놓고 그리고 another piece of another piece. 자, 아까는 a piece of였지? 이번에는 another piece of. Another piece of. 이 another는 무슨 뜻이냐? 또 하나의 이런 뜻이야. 자, 한 조각을 유리 위에 올려놓고 another piece of tape on it. 그지? 자, 또 하나의 테이프를 추가하는 거지. Add another piece of tape on it. On 동그라미 쳐놓고 그 위에 이 it는 뭘까? 앞에 나온 a piece of tape를 얘기하는 거지. 요거 중요해. 항상 우리 it나 them이나 이런 게 나오면 이것은 앞에 나온 문장 중에 한 단어를 대신 받아주는 거야. 그것, 그것들이니까. 그래서 이것들이 이렇게 it이나 이런 게 나오면 앞에 나온 문장 중에서 어떤 단어를 이게 그대로 받는지를 우리는 한 번씩 꼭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그지?
자, this way. 뒤에 to 잘라놓고, 자, this way 파란색으로 써볼까? 표시할까? 이렇게 물결 쳐놓고 무슨 뜻이냐? 이런 식으로 외워두면 좋아. This way 이런 식으로, that way 저런 식으로, 뭐 그렇게 되겠지? 자, they 자, 만들 수 있다. 만들 수 있다. 자, 원래 만들다는 뭐야? 자, 까만색 바꿔놓고 만들다는 make야. 이렇게 make야. 근데 만들 수 있다. 어떤 가능성을 얘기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앞에 뭘 붙여? Can? 아이고, can이란다. Can make. 그래서 만들 수 있다는 거지. 이렇게 된 거지. 가능성. 자, 뭘 만들어? Dark or bright colors. 어둡거나 밝은 색깔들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자, look at. 아까 look at은, look과 at은 한 덩어리라고 했지. 꼭 외워두고. Look at the man's face. 자, 그 남자의 얼굴을 봐라. Isn't it interesting? 자, 원래 이 문장은 이런 뜻이었어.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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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장으로 가면 이렇게 써볼까? It is interesting. 자, 그것은 흥미롭다 인데 이거를 부정문으로 고치면 어떻게 되지? It is not 합치면 isn't가 되지. Interesting. 그리고 이것을 다시 의문문으로 고치면 이렇게 자리만 싹 바꿔주는 거지. 그래서 isn't it interesting 물음표. 무슨 뜻? 흥미롭지 않니? 라는 뜻이야. 흥미롭지 않니? 결국은 이것은 뭐랑 똑같냐? 그냥 is it interesting 이랑 똑같아. Isn't it이나 is it이나 같은 뜻이다. 그지? 이렇게 써볼까? 이것은 결국 이거랑 똑같아. 같다 이거야. 같다 이거야. Is it interesting? Interesting. 이거랑 똑같은 뜻이야. Is it interesting이나 isn't it interesting은 똑같은 뜻이다.
자, 이제 중간쯤 왔지. 그지? 자, 어떤 그림인지 한번 잠깐 확인해 볼게. 다시 아까 그림을 들어가 보니까 자, 왼쪽 아래 아인슈타인 사진이 남아 있는데 사진이 아니라 이게 뭐 박스 테이프를 유리 위에 한 뭐 차곡차곡 겹겹이 붙여가지고 뭐 여러 개를 붙이면 어두운 색깔이 될 것이고 한두 개만 붙이면 밝은 색깔 되겠지. 그래서 음영을 만들어내서 그 결과물로 나온 것이 바로 이 노인의 얼굴이, 남자의 얼굴이 the name, the man's face, 남자 얼굴인데 결국 그 남자 얼굴이 보니까 아인슈타인이 돼버렸네. 그지? 자, 여기까지 해서 중간쯤 왔는데 자, 나머지 반은 다음 영상으로 마무리를 해보자고.